내가 누구게요? 자, 이 문학작품의 제목은 뭔가요?
내가 누구게요?
내가 누구게요? 작품 제목을 적은 겁니까? 아니면
작품 제목은 아니고요. 네. 저를 좀 알리기 위해서.
아, 진수 학생을 알리기 위해서? 나는 작품 제목을 적은 줄 알았어요. 내가 누구게요? 어, 그 작품 제목이 아니군요. 우리가 진수 학생을 꼭 알아야 합니까?
아니, 꼭 그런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알고 지내면 좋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또 축구부 주장 삼 학년 김진수라고 합니다.
축구부 주장. 아. 그 진수 학생은 어떤 대회 경험이 있나요?
작년에 십칠 세 세계 청소년 월드컵 나갔을 때 주장으로 나갔었어요.
국가대표!
네.
정답은 메밀꽃 필 무렵입니다.